사실 이 블로그 체험단이 사장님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마케팅인데 이게 사실 귀찮기도 하고 좀 어려워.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더라고. 사장님 마케팅에 관련해서 효율적인 세팅만 해놓은 다음에 장사의 본질에만 신경을 쓰는 게 맞아. 블로거지들을 완벽하게 처단할 수 있어. 내가 직접 써보고 사장님들이 이용하면 반드시 도움이 될 만한 블로그 체험단 모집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볼게.
대표님, 오늘은 자영업자 필수 마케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꿀팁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일단 자영업자가 반드시 해야 되는 마케팅들이 있어. 이걸 한번 오늘 간단하게 한번 총정리를 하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 제일 대표적으로는 네이버 우리 플레이스 광고가 있을 것이고, 네이버 플레이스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네이버 에스이오 최적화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지. 그리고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 관련해서는 우리 파워링크도 있고, 뭐 블로그 광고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 소상공인 광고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금액을 써서 좀 광고를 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다음에 인스타, 릴스 광고겠지. 그리고 우리 당근마켓 광고, 이 정도가 이제 큰 틀로 볼 수 있고, 어쨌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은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제일 많이 유입이 된다라는 게 일단 현재는 가장 중요한 거야. 근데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게 있어. 최근에 내 아는 지인 중에 원래 어떤 땡땡 맛집에서 삼 위를 하던 업체가 있었어. 근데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영수증 리뷰 작업을 한다든지, 뭐 트래픽을 막 발생시키고 체류를 시키고 막 어거지로 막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라든지 리워드 업체를 쓰고 이랬었단 말이야. 한 달에 뭐 한 사백만 오백만 원씩을 쓰면서. 근데 지금 최근에 순위가 어디로 떨어졌냐? 백이십 위가 됐어. 백이십 위. 자, 이거는 내가 항상 강조를 하지, 절대로 그런 불법 프로그램을 쓰거나 리워드 프로그램을 쓰는 업체와 함께 하지 말아라. 네이버에서 하지 말라는 거는 좀 절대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강조하는 거는 항상 이 정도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거고, 정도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조금은 좀 부지런도 떨어야 된다 라는 거지. 그리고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탄탄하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영수증 리뷰 이벤트라든지 그리고 블로그 체험단이 될 수 있겠다. 블로그 체험단이 왜 또 중요하냐면, 네이버라는 회사는 텍스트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검색 엔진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야. 일단 네이버라는 회사가 그런 회사라는 걸 이해해야 되고, 블로거들이 양질의 뭔가 이 컨텐츠들이 계속 발행되고 하는 거를 네이버는 좋아할 수밖에 없어. 자, 양질의 컨텐츠가 발생하고 그 네이버 블로그 글을 통해서 우리 네이버 플레이스로 손님이 유입이 되지. 그 글을 보고 네이버 플레이스로 유입된 손님은 관심이 있으니까 유입이 됐을 거고, 당연히 뭐 길찾기를 하든 다음에 가야겠다 해서 저장하기를 하든 아무래도 체류를 하면서 어 진짜 이런 거 많이 파네 얼마지? 이런 것도 더 자세하게 볼 거란 말이지. 그래서 블로그 체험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이제 블로그 체험단을 모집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 블로그 체험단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크게 직접 모집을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대행사를 통해서 모집하는 방법. 직접 모집하는 거 같은 경우는 음식 제공하는 거 외에는 비용이 들어가는 거는 없고, 단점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을 써야 돼. 뭐 시간 조율도 해야 되고 컨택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장사에 집중을 하기가 힘들지. 그거 하나하나 일일이 내가 소통하려면. 대행사를 이용할 때는 장점은 이제 이런 금방 얘기한 것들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되고 어느 정도 걸러주기도 하고 뭐 이런 시간적인 거 세이브가 되고 뭐 요청사항도 한번 전달해 놓으면은 알아서 해주고. 근데 이제 단점은 비용이라는 게 발생한 거지. 모든 것들은 원래 다 일장일단이 있는 거야. 비용 발생한다. 그래 내가 직접 이용을 해보고 진짜로 자영업자 사장님들한테 유용한가를 직접 사용을 해본 결과, 아 이거는 자영업자분들한테 너무 유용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마케팅 플랫폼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직접 모집이나 대행사를 이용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의 장점만 모았고 단점은 좀 갖다가 버린 거지. 어떤 플랫폼이냐면 바로 슈퍼멤버스라는 거야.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사용하기가 매우 편리해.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 내가 더 이상 신경 쓸 게 없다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 우리 블로거지들 블로거지들을 다 블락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좀 쓰기에 유용한 거지. 보통 이제 다른 어, 이런 체험단 사이트들은 사장님이 막 직접 무슨 캠페인도 만들어야 되고 블로거를 막 직접 또 선정도 해야 되고, 그리고 블로거들이랑 막 일정을 또 막 조율해야 되고. 근데 슈퍼멤버스는 그런 과정이 일체 없어. 한번 싹 세팅을 해놓고 거기서 양질의 블로거들을 선별을 해주는 거지. 직접 이게 선정을 하게 되면 어떤 블로거가 좋은 블로거인지를 파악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근데 이 슈퍼멤버스라는 곳에서는 직접적으로 이제 이 블로거가 올린 포스팅에 키워드 노출 등을 보고 순위를 트래킹해서 영향력을 판단을 해. 그러니까 한번 걸른다는 거지. 블로그 영향력에 따라서 등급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고, 체험단을 신청할 때도 블로거 등급에 따라서 뭐 내가 삼만 원 쿠폰을 했어. 그러면은 뭐 칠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 뭐 이십 퍼센트 할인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의 레벨에 맞게끔 알아서 신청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이 블로그 체험단을 불렀는데 내가 실제로는 돈을 벌 수도 있는 거야. 왜냐면은 뭐 삼십 퍼센트 할인 이런 걸 해놓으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판매를 하는 거거든. 그리고 글도 올려줘. 그 글을 올리지 않으면은 그게 정산이 안 돼요. 그게 올라갔을 때 그런 것들이 정산이 되는 시스템까지 아주 완벽하게 좀 구현을 해놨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양질의 블로거가 모집이 되는 거에 아주 강화된 플랫폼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봐보자, 어떤 건지. 자, 이제 슈퍼멤버스를 보게 되면 우리는 이제 어 최대 할인 금액을 지금 적용을 시켜 놓은 거고, 지금 등급별로 할인율을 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블랙 등급이면 사실 이 대행사를 통해서 이 블랙 등급을 모집을 하려면 건당 뭐 거의 오만 원은 줘야 되는 굉장히 양질의 블로거인 거고, 그 밑에 이제 레드나 옐로우 등급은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할인을 걸어놨기 때문에 실제로는 와서 식사를 하고 결제를 하면 손해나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지. 그리고 이 할인 적용 최대 금액도 내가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로 뭐 예를 들면은 소고기집이야 그럼 최대로 한 오만 원을 해놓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을 어쨌든 좀 절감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고객한테 파는 정도의 수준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블로거들이 모집이 됐을 때 결과를 어떻게 확인하냐. 여기서 또 이제 이 마케팅 보고서라는 게 따로 있어. 그걸로 확인이 가능한 거고 쭉쭉쭉쭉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우리 강남 매장 같은 경우에서 이 슈퍼멤버스에서 활동한 이제 블로거가 이제 어디에서 이제 노출되고 있는지까지도 다 보인다는 거야. 그러면 덮밥 이런 건 일 위로 다 올라가 있지. 그러니까 양질의 블로거들이 와서 이 포스팅을 해주고 있다라는 게 우리가 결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
블랙 어, 이런 등급들은 바로 올라간다는 거야. 근데 이거 만약에 블랙 등급의 체험단을 모집해서 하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라는 거고, 자, 우리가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냐? 그게 아니야. 처음 세팅 값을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사람이 이렇게 그거에 맞게끔 사진 몇 장, 글 몇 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줬다는 거지. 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를 우리가 설정을 해놓은 거고, 이 키워드에 맞게 이 블로거들이 어디에 노출이 됐고 지금 몇 명이 어떻게 몇, 몇 위에 있고 그게 어떻게 발행이 됐는지까지 전부 다 볼 수가 있어. 그냥 한 방에. 그거 얼마나 편해. 이거 보내주세요, 이거 내가 일일이 착 체크해야 되고 이럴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야. 여기 다 올라와 있으니까. 심지어 지금 덮밥 이런 건 일 등으로도 올라와 있는 거야. 이런 거 키워드 거의 만 개 나오는 건데 여기 일 등이면 사실 나는 충분히 그 밥 한 번 주는 거 전혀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해. 일 위를 한번 타고 들어가 보면, 자 봐봐, 여기 그냥 이 강남역 덮밥에서 일 등으로 올라와 있는 거야. 이 사람 지금 칠월에 올린 거잖아. 우리 지금 영상 찍는 게 팔월 중순이 넘었어요. 한 달 내내 여기에 일 등으로 올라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안 하면 절대 안 되겠지 이거? 처음에 세팅을 여기다가 이제 해놓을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것들을 보고 이제 블로거가 알아서 모집이 되고 알아서 진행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보면 매장 이름 쓰고 주소 쓰고 연락처 쓰고 그 다음에 영업시간 써주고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아이디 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장에 대한 내 소개 이런 거를 이런 거 무조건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그리고 이제 특징들, 이 네이버 플레이스 영수증까지도 이 체험단이 와서 같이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 체험단이 쓴 영수증 리뷰는 어떨까? 그것도 영수증 리뷰에서는 최상단에 올라갈 확률이 높겠지. 굉장히 글도 잘 써줄 거고, 그럼 우리 사장님 거기에 답글만 잘 달아주면 되는 거고, 얼마나 좋냐는 거야. 블로거랑 영수증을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심지어는 내가 판매를 하면서 사전 예약이 필요하냐 이런 것도 선택을 다 해놓을 수가 있는 거야. 완전 디테일하게 한번 세팅만 해놓으면 이거대로 흘러간다 라는 거고, 평일에 이제 혹은 뭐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을 제한할 수 있냐 이렇게 써놨잖아. 평일 오후 우리는 점심이 엄청 바쁘기 때문에 이때는 못 온다고 써놓은 거고, 이 이후에 이후에는 그냥 자유롭게 방문을 하게끔 해놓는 거지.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내가 신경 쓰는 게 거의 없어졌다고 보면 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블로거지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인 거야 이게. 여기다가 주류 금지라든지 뭐 오 인 이상 금지, 포장 금지 이런 것들을 여기다 써놓으면 그 사람들은 걸러지는 거야. 그리고 그런 사람들 와봐야 의미 없어요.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만이 거지들이 다 걸러지고 양질의 블로거분들이 방문을 해주시고. 봤지? 아까 일 등 블로거에 일 등하고 삼 등하고 있는 거? 그거 과연 비용 얼마나 들었냐는 거야. 그걸로 유입되는 손님이 얼마나 많아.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 할인 최대 금액을 적용을 시켜놓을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도 제한을 걸어놓을 수가 있는 거지 사실은. 그리고 등급에 따라서 이거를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블랙 등급 같은 경우는 우리 최대 금액 삼만 원이잖아. 그럼 백 퍼센트를 준다고 해도 삼만 원에 해당되는 아이템을 주는 건데 우리 원가 얼마야? 만 얼마뿐이 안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뭐 강남역 땡땡 뭐 이런 데에서 블로그 최상단에 올라가 있어. 아, 이런 건 충분히 가치가 있다는 거야. 안 할 이유가 없겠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키워드 같은 거, 내가 원하는 키워드, 우리는 뭐 혼밥, 점심 그런 식사에 특화됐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를 설정을 해놓은 거고, 추천 키워드 이런 것들도 더 세밀하게 넣어놓을 수가 있다는 거지. 이런 걸 넣어놔야 이 블로거들이 이런 걸 다 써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슈퍼멤버스 자체에서 검열을 해준다는 거지. 얼마나 편하냐는 거야. 자, 이 필수 키워드라는 거는 네이버 플레이스가 상단에 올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키워드들을 설정해 놓는 건데, 이 필수 키워드는 우리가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들을 써놓는 거고, 그다음에 추천 키워드들은 그 옆에 곁다리로 우리가 같이 가지고 있는 키워드, 이런 것들을 반드시 세팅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올리게 되면 이제 우리 블로거분들이 이런 것들을 다 키워드를 써준다는 거지. 그러면 아무래도 네이버 플레이스도 상위에 올라갈 거고, 당연히 네이버 블로거에도 계속 발행이 되는 거고, 이것이 바로 네이버에서 인정하는 마케팅 방법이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원가가 비싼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은 뭐 좀 이용 제한을 걸어 놓을 수도 있다는 거야. 혹은 주류 이런 거 여기다 써도 된다는 거지. 왜냐면 뭐 블로그 체험하러 오는데 막 술 먹고 있고 이러면 좀, 좀 그럴 수 있잖아. 일하러 온 건데 그 사람들도. 그리고 이제 가게에 대한 메뉴들을 조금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는 거고, 사진도 어떤 메뉴가 있고 어떤 우리 가게가 특징이 뭔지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돼. 그래야 블로그 체험단을 하시는 분들도 어 여기는 가볼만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분들한테도 우리 가게를 정확하게 잘 알려주고, 대신에 이제 블로거지들은 싫습니다라고 명확하게 공지를 해놓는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는 이런 키워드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이게 장점은 뭐냐면은 블로거들이 익명으로 해서 우리 가게에 대한 피드백을 또 한번 해줘. 이런 걸 보면서 우리 가게에 개선할 점들은 반드시 좀 개선을 해나가면 좋다는 거야. 자, 간단하게 슈퍼멤버스의 장점을 한번 얘기해보면, 첫 번째로는 정확한 블로그 지수 검증이 가능해. 이게 뭔 말이냐면 블로거의 포스팅 지수를 트래킹해서 객관적으로 영향력을 판단해준다는 거야. 두 번째, 선정 과정이 필요가 없어. 언제든 슈퍼멤버스 블로거들이 알아서 찾아와주고 문서를 발행해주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지, 사장님이. 세 번째, 실시간으로 마케팅 보고서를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 어느 키워드에서 몇 위에 노출이 되고 있는지 하나하나 볼 수가 있다는 거야. 네 번째는 체험단 이용 제한이 아예 없어. 체험단을 사실 이제 이게 월에 뭐 한두 개선 티도 안 난단 말이야. 마음 먹으면 진짜 한 달에 백 개 이상씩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 블로그 체험단이랑 영수증 리뷰를 같이 진행할 수 있고, 이걸 같이 하면 효율이 두 배가 되겠지. 이게 월 단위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 결제를 했어도 중간에 해지하면 위약금이나 이런 거 없어. 그냥 돈 다시 다 돌려주는 거야. 이 슈퍼멤버스는 직접 사용을 해봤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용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추천인에 깡대표라고 치면 결제를 했을 때 한 달을 추가 무료 혜택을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용을 해봤으면 좋겠다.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내가 가지고 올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꼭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야 여러 가지들을 제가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